할렐루야! 메시지 묵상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, 시간이 참 빠르네요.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. 다니엘서 이 장 사십육 절 말씀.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서 다니엘에게 절하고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. 와우. 왕이 신하에게 엎드려서 절을 했어요. 그리고 예물과 향품을 주라고 명령을 했다. 엄청난 일 아닙니까? 왕은 최고의 권력자인데 최고의 권력을 가진 왕이 신하에게 엎드려서 절을 할 때는 두 가지 중에 하나겠죠. 첫 번째는 정신이 나가서 제정신이 <laughs> 아니라서 사리분별을 못할 경우 뭐 그렇겠고, 두 번째로는 어, 왕이 엎드려 절을 할 만큼 그 사람의 능력을 인정한다는 뜻이겠죠. 어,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고 그 꿈을 해석을 못해서 그 땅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, 어, 지혜자들이죠. 리더들이 죽음을 당할 위기에 놓였을 때 하나님은 다니엘을 택하셨어요. 그리고 다니엘을 통해서 왕의 꿈이 무엇인지 해석을 하게 하죠. 그런데 말씀을 쭉 보다 보니까 재미있는 것이 다니엘이 이 꿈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일이 있어요. 말들이 이게 뭐냐면 임금님도 아시는 것처럼, 뭐 왕께서 보신 것처럼, 그러니까 임금님이 다 아십니다. 임금님이 이 일에 대해서 다 아시고 계시지만 제가 그것을 조금 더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임금의 느부갓네살 왕의 어떤 위엄이나 존경심에 대한 것들을 계속 얘기를 하면서 꿈을 해석해 나간다는 거죠. 탁월한 리더들은 항상 탁월한 팔로워를 같이 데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뭐 세종대왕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여러 충신들이 있겠지만 뭐 장영실이라는 사람이 또 있고요. 그리고 뭐 성삼문, 뭐 한글 창제하고 이런 사람들, 이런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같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위대한 왕이 되어지고 지도자가 되어 있었다는 거죠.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라는 이 당시 최고의 존엄이죠. 최고의 가치와 최고의 존엄을 어떻게 섬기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할까? 하나님의 뜻을 전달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성경을 쭉 읽다 보니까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을 충분히 공감하면서 이해하면서 또 느부갓네살 왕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을 하고 있다는 거죠. 아, 저는 이 시대에 살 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, 아, 어제 제가 겸손에 대한 얘기를 좀 했는데 말이라고 생각해요. 말. 말. 말에는 힘이 있다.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
어떠한 말을 하느냐. 그 엄마들의 특징이 있다라는 거예요. 아내들의 특징도 있지만 맞는 말, 좋은 말인데 기분 나쁘게 한다. <laughs> 아이들이 엄마들은 꼭 맞는 말인데 기분 나쁘게 한다. 남편들도 우리 아내 말이 맞는데 기분 나쁘게 한다는 거죠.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아들들을 또 우리 딸들을, 자녀들을 좀 축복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또 남편들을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, 뭐 아버지들도 똑같죠. 애들한테 할 때 다 맞는 말인데 꼰대처럼 얘기를 한다는 거죠. 아, 이 시대에 필요한 리더가 어떤 리더일까? 다니엘과 같은 리더가 나오기 위해서, 또 다니엘과 같은 리더로 살아가기 위해서 나는 어떠한 attitude를, 태도를 가져야 할까? 어, 말에 달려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말에. 오늘 이 말씀을 쭉 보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엎드려서 절도 하고 예물과 향품도 주면서 왕이 다니엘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대들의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 가운데서 으뜸 가는 신이시요 모든 왕 가운데서 으뜸 가는 군주이시다. 그대가 이 비밀을 드러낼 수 있었으니 과연 그대의 하나님은 비밀을 드러내시는 분이시다. 다니엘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은 스스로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인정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. 자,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우리가 어떻게 섬기느냐, 내 위에 있는 권위자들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일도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. 그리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, 오늘도 새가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다시 한번 화이팅!